아, 가까이 가서 또 여러분들 만나고 오니까 우리 학생들을
刚刚更近距离的看到我的同学们，
어, 새싹이들 가까이서 보니까 더 이쁘네요, 확실히.
刚刚更近距离的看，发现大家更漂亮了呢。
예?
什么？
왜, 왜, 왜 그래요, 왜 그래요?
怎 么 了？怎么了？你们怎么了？
예? 역시 여기 목소리가 좀 작았나 보지.
可能你们那边的声音会比较小声吧。
선생님이 다가가는데 다 앉아가지고, 어?
老师已经走过去了，竟然还坐着，
노래도 같이 안 부르고,
然后也不一起唱歌，
노래도 같이 따라 안 부르고, 선생님은 목 아파 죽겠는데
也不一起唱歌，老师的嗓子都已经快喊到没声音了，
선생님 힘들게 하고.
让老师觉得辛苦。
잘할 수 있어?
你们可以做得更好吗？
잘할 수 있어?
可以做得更好吗？
알았어. 그럼 이따가 여기 이렇게 이따 갈게.
好，那我等一下会往那边的方向去走，我看你们表现，
하는 거 봐서. 하는 거 봐서.
我先看你们表现。
어, 잘하면은 갈게. 못하면은 미안해.
如果你们做得好，我就会过去；如果你们做不好，就对不起喽。
어, 아무튼 과자를 내가 또 다 주고 싶었는데, 어, 또 내가 픽했던 과자가 또 품절 대란이 일어나 버려가지고
总之，刚刚呢，其实我很想要把那个饼干送给现场所有的同学，但是没有想到我亲自挑的饼干在韩国掀起了抢购售罄的风潮。
어렵게 구해서 한국에서 가지고 왔어.
我是真的很不容易找到这些仅存的货，然后从韩国带回来给大家的。
받은 친구들 옆 사람이랑 같이 나눠 먹도록 해.
如果有拿到饼干的人，记得跟你身边的同学一起分享哦，知道了吗？
알았지? 노래 잘 따라 부른 친구들한테 과자를 줬거든?
我刚刚特别挑了几位有跟着一起乖乖唱的同学们，分享了饼干给他们。
못 받은 친구들은 숙제 잘 해오도록. 알겠지?
如果没有拿到饼干的人，就继续做好你们的功课，再重新回来哦，知道了吗？
너 뭐 이러고 있어. 너 앉아가지고.
你为什么坐着然后还这样子？
너 뭐 노래 불러볼래 너?
还是你？我现在给你个机会，你来唱一下，你有信心吗？
자신 있어? 뭐 이렇게 할 자신 있냐고.
你有这样子对我这样子的信心吗？
일어나봐.
你站起来，我看一下。
해볼 수 있어?
你有办法唱吗？
할 수 있어?
可以吗？
너를 사랑해. 그거밖에 모르잖아.
不是，你也只知道这一句嘛？
사랑해, 사랑해 이거밖에 모르.
你也只会说，
뭐하니, 뭐하니 이거밖에 모르잖아.
你也就只会这样啊。
우연인 듯 아닌 듯. 너네 가만히 있어봐.
你 们旁边的人稍稍安勿躁，我现在在问他，你们是他吗？
얘만 하게. 너네가 얘야? 가만히 있어봐.
你们等一下啦，来，你你唱一遍。
해봐 해봐. 시작.
<laughs> 으, 으, 으. 자, 아무튼 크게 잘 따라 불러주고 숙제를 해오면은 선생님이 찾아가서 직접 사진도 찍어주고 손도 잡아주고, 어?
总之呢，你们只要有乖乖做好作业，然后来一起合唱的话呢，我就会到你面前，不管是拍照还是握你的手，然后也会摸摸你的头，也会抱抱你。
머리도 쓰다듬어주고 안아주기도 하고. 어, 아무튼.
啊，总之，
근데 돌아, 돌아다니다 보니까 드레스 코드를 다 잘 입고 왔더라고.
但是我刚刚绕了一圈呢，我发现你们每一个人都有遵守今天的 dress code 哎，你们的那个校服从哪里买的？
교복 어디서 샀어? 너네는 뭐야, 뭐 교복 안 입고 와서 창피해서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你们现在是怎么样？你现在没有穿校服，觉得很丢脸，然后这样遮着自己，是不是？
안 입고 와도 돼, 괜찮아.
没关系，你没穿校服来也没有关系啦，
그냥 같이 못 노는 거지 뭐.
顶多就是不能一起玩而已啊，没什么。
어, 아무튼 자, 어, 우리 교복 잘 입고 온 학생들 숙제 잘 해온 거잖아.
总之，你们每一个呃每一个有乖乖穿校服来的人，就是有做好功课的人。
너무 고마우니까 선생님이 좀 선물을 줄게.
所以为了感谢你们，我特地准备了一些礼物。
아주 특별한 선물에 선생님이 또 사인을 한 사인 씨디까지도 줄 거니까.
啊，为了这些特地有准备的同学们呢，我有准备我亲笔签名的专辑要送给大家。
자, 그러면 다들 교복 잘 입었는지 한번 볼까?
我来看一下你们是不是都有乖乖穿校服哦。
방송반 도와줘요.
我们的广播组，广播组同学来帮我一下。
방송반이?
来，广播组的吗？
그래.
好的。
어. 아니, 왜?
怎么了？
왜?
干嘛？
뭘 뭐 해야?
什么什么什么在干嘛？
아니, 처음 봐가지고 누군가 물어봤으면.
不是我初次见面啊，初次见面的学生，我就问一下他是哪里来的嘛。
어, 방송반 그 스탠드도 한번 들어올까?
来，我 们的我们的那个广播组，我的麦架也一起进来一下。
마이크 스탠드. 어. 좀, 어. 어, 그거, 그거 가지고 오면 돼요.
对对对，就把那个拿进来就可以了。
음. 손이 지금, 어, 두 개밖에 없으니까.
我的 手，因为我只有两只手。
왜?
干嘛啊？
자, 자, 그러면은, 어, 어디서부터 볼까? A부터 볼까?
好，先从哪里开始看起呢？我们从 A 队开始看好了。
아, 구역 상관없이 다섯 명을 뽑아볼게.
啊，不然就是不管区域，我来选五位出来。
우선 여기 앞에서 진짜
首先，先从这前面，真的
여기 시선 강탈되는 친구가 한 명 있어.
有一位同学非常的抢眼，
아니, 이 친구는 교복 입을 나이가 아닌데
这位同学也不是穿校服的年纪了，
친구 이, 이름이 뭐야? What's your name?
你的名字叫什么呢？
Hello. Nice to meet you. What's your name? 옆에 엄마예요?
你们旁边是你妈妈？
엄마예요? 누나예요?
是妈妈还是姐姐？
예? 엄마예요, 진짜?
是妈妈吗？真的是妈妈吗？
그러면은 둘 중에 한 명만 받을 수 있어요.
那如果是这样的话，你们两位只有一位可以拿。
딸이 받는 게 좋을까요? 본인이 받을래요?
是女儿得到礼物比较重要，还是妈妈得到礼物比较重要呢？
오, 서로
哦，彼此，
뭘 붕따를 날려 너는.
你你旁边的人在呃造弄什么？
넌 절대 안 줄 거야.
我绝对不会给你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 여기 선물 받아가요. 우리 학생 귀요미.
好，这位同学记得等一下来领礼物哦。
몇 살이에요, 몇 살?
你几岁呢？
봐?
八岁。
세, 여덟 살.
八岁。
여덟 살. 어우, 엄마랑 또 이렇게 같이 교복 입고 온 우리 친구한테 박수 한번 줄까요?
哇，八岁，然后跟妈妈一起来到现场，来给他们一个热烈的掌声。
네. 나중에 커서도 너가 또 딸을 낳아서 같이 와.
以后等你长大了之后，跟带着你的女儿在一起来哦，
남편이랑 같이 와.
跟你老公一起来玩哦。
어, 그래. 약속해, 여기.
好，我们做好约定了哦，
삼촌이랑 약속.
跟叔叔来做约定。
어, 고마워.
好，谢谢你哦。
谢谢. 많이 언짢은가 봐요, 지금.
好，他感觉好像很累了。
고마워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谢谢妈妈，谢谢你。
어, 자, 보자.
好，我再来看看哦，哪里？
어디? 어디?
哪里？
보자, 보자.
我来看看哦。
어, 여기 한 번 일단 받아갖고 이제 네 개 남았는데, 잠깐만.
好，现在这边有一位已经得到了，那我再来选四位。
오, 야. 야, 이 남학생 좀 시선 강탈인데?
哇，哎，这位男同学你也很抢眼呢。
야, 이거 교복이 아니라 좀 억지로 교복을 맞춰 입고 온 것 같은데?
你这感觉不像是校服，感觉是你硬拼装的校服哎。
안에는 저거, 저거, 그 티셔츠 아니야?
里 面里面是里面是周边商品的 T 恤吗？
굿즈 티셔츠? 오, 특이한데?
哇，很特别。
오케이, 너도 받아가.
好，你也记得等一下领礼物哦。
어, 그래, 그래.
好的，好的，好的，我再来看一下哦。
그리고 보자. 어디?
哪边？
교복이야, 이거?
这是校服吗？
실제 교복?
这是真的校服吗？
이, 이거 종이 좀 치워봐봐요.
等一下，你把前面那个东西拿拿掉，我看一下。
아, 어, 사복 아니야?
那不是你自己个人的衣服 吗？
아, 교복 마크가 있네.
哎，真的有校服的那个 logo 在上面呢。
학교 마크. 오케이, 오케이. 뒤에도 교복이에요, 뒤에?
你后面后面也是校服吗？
네. 어, 어, 네. 아니에요? 맞아요?
是吗？
어, 교복인, 교복인 것 같아.
哇，看起来也像是校服。
그리고 여기 두 명 일단 보고, 여기 교복도 좀 특이한데?
还有呢？这边再来 看两位，这边的这一位校服也很特别，
이 친구 교복? 이거 커피색이야, 색깔이?
那是咖啡色的吗？
살짝 한번 일어나 보실 수 있을까요?
你可以站起来我看一下吗？
어, 교복이 되게 특이해.
哇，你的校服长得好特别哦！
얘랑, 얘랑 같은 학교야?
你跟他是同一个学校吗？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학교 아니야? 이 셋이서?
你们你们这三个人是不是同一间学校的？
다른 학교야?
不同的学校吗？
아니, 교복이 <laughs> 똑같, 비슷해가지고.
不是，你们的校服也长太像了吧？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 친구까지.
这个这个同学跟这个同学，还有加上这个同学，
다 같은 학교 아니야?
你们不是同一间学校吗？
얘도 있네.
还有这里耶，
어, 비슷한데, 아무튼.
哦，看起来很像。
어.
总之，
아, 이 카메라 엄청 무겁네, 이거.
哇，这个像这个摄影机很重哎。
어디, 어디?
哪里哪里？
저 위에, 위에도 한번 볼까, 위에?
上面上面，我来看一下上面的同学好了。
누구, 너, 너, 너 보자, 교복.
哪边？你你你，我来看一下你的校服。
이게 한번 일어나 볼 수 있을까요?
你可以站起来，我看一下吗？
이거는 그냥 티셔츠 아니에요?
这个不是只是 T 恤吗？
여기는 없나?
这里没有吗？
야, 여기는 단체로 나온 것 같은데, 여기 단체로?
这边这边感觉是一个团体耶。
여기 네 명, 네 명 같은 학교 아니야?
你们四个是不是同一个学校？
엄마랑 나무고 등록했어. 엄마 어딨어?
跟妈妈一起来登陆南母高南母高中，我来看一下妈妈在哪里。
오, 어, 여기 두 분 받아가세요.
哦，这边这两位记得来拿哦。
예, 어머님도 교복 입고 오신 거예요?
妈妈也穿校服来了吗？
오, 어, 제, 어, 죄송합니다. 한번 실례, 실례.
真的很抱歉，你可以站起来我看一下吗？
아, 이거 직접, 이, 직접. 어, 감사합니다. 谢谢, 谢谢.
哇，谢谢你。
谢谢. 예, 예. 어, 팔 아파, 이거.
哇，手好酸哦。
예, 일부러 이거 뭐 몇 개를 더 달아놔서 준 것 같아.
我觉得他们好像故意多加了一些这种装备在上面才给我。
자, 이제 두 명 남았나?
好的，现在是不是还剩两位？
어? 어. 저 위쪽에, 이쪽에도, 이쪽에도 괜찮은 친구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那边我记得刚刚这边好像也有一些穿的不错的同学们，
다 교복 입고 왔어. 와.
全都穿校服来了，哇！
너네는 커플이야?
你们是情侣吗？
야, 잠깐만, 저거 왜 나랑 쟤랑 같이 뽀뽀를 하고 있는 거니?
等一下，为什么那个是我跟他要亲亲的照片啊？
그거 안 내려?
那个你给我放下来哦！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不要不要，那个那个不行啦！
너는 남아서 그, 너네는 남아서 공부하고 가.
你们等一下留校察看。
<laughs> 진짜. 아니, 저걸 왜 뽀뽀시키고 있는 거야?
不是，为什么要有那个亲嘴的照片啊？
와, 믿을 수가 없네. 믿을 수가 없어.
哇，真 是不敢相信。
어디?
哪里？
이거 뭐야? 파란 색깔 이거 교복.
这个是什么？这个蓝色的是什么？
한번 일어나 볼까?
你站起来，我看一下。
파란색. 오, 이거 되게 이쁜데 교복이?
哇，你这个校服很好看的，这是校服吗？
교복 맞아? 오, 친구도 받아가요?
哇，这位同学也记得等一下领礼物哦。
이야, 저, 저것도 교복이에요? 어, 여기 같은 학교 있네.
哇，那 个也是校服。哎，这边是不是同一间学校？
같은 학교야, 진짜?
你们真的是同一间学校吗？
진짜로?
真的吗？
너 아는 친구야, 쟤?
你跟他认识吗？
너도 같이 받아가?
那你也等一下领礼物哦。
어. 어, 그래, 그래. 또 있어. 여기, 야, 얘도 같은 학교 아니야?
好的， 好的。这里也有，这这里也是同一间学校吗？
같은 학교가 있네.
原来现场真的有同校的人呐！
어, 이렇게 해서 다섯 명 받아가고, 알겠지?
啊，总之刚刚这样，总共五位，记得等一下结束要去领礼物哦。
내가 뽑은 우리 새싹들은 집에 돌아갈 때 일 층 안내 데스크에서 선물 꼭 받아다가.
等一下，啊，刚刚我抽中的这五位小树苗同学们，等一下离开的时候，记得到一楼的呃售票口来问询问一下你的礼物。
식목일 때마다 이제 어, 이벤트 숙제를 내줬는데 다 준비해주는 우리 어, 많은 학생들에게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每次到了植木日的时候，就会有很多的活动跟功课要做，然后也非常感谢所有认真有在准备的所有的小树苗们。
어, 종 쳤네.
哦，要敲钟了。
학교 종이 내가 봤을 때 뭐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我觉得这个上课钟好像时时刻刻在观察我们在做什么耶。
자, 그러면 이제 어, 음악의 이해 감성편을 좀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那接下来下一堂课呢，是我们的音乐理解感性篇的时间。
다들 내가 내는 목소리는 물론이고 뭐 감성에도 좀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어.
当然，等一下我唱歌的时候，大家要集中在我的歌声之外，也希望大家可以集中精神在我那个歌词上。准备好了吗？
준비됐니? 블랙아웃.